네, 또 상품 등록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연예인 에코백 키워드로 상품 소싱한 제품이고요. 네, 상품 코드 복사해 주시고요. 스마트스토어에서 와서 네, 전체 선택, 판매자 상품 코드 붙여 넣어 주고요. 네, 중복되는 제품 없습니다. 상품 등록 가지고요. 네, 이것도 숄더백이죠. 여성 가방 에코백, 연예인 에코백, 캔버스 가방, 꾸안꾸, 자연스러운 스타일링, 숄더백, 토트백, 캔버스 원단, 안주머니, 바닥 패드, 에코백, 데일리, 무지 에코백, 무지. 네, 저는 이 사진 말고 이 사진으로 대표 이미지를 설정하겠습니다. 네, 또 상세 보겠습니다. 무지 에코백, 베이직 스타일링, 수납력 좋은, 큰, 빅 사이즈, 파우치, 장지갑, 휴대폰, 사이즈, 파우치, 장지갑, 휴대폰, 심플 베이직. 네, 이거는 단일 제품이고요. 심플 베이직 태그에 먼저 넣어놓겠습니다. 심플 베이직. 아, 베이직은 못 들어가네요. 까지 해서 네, 상품 명 괜찮네요. 판매가 설정하겠습니다. 13,200원이고요. 네, 택배비 3,000원이네요. 네, 16,900원에서 택배비까지 19,900원 할 수 있게 하겠습니다.
재고 수량 둘둘둘. 네, 단일 상품이었죠. 네, 옵션 설정 안 해주셔도 되고요. 대표 이미지 스캔 뜬 거, 네, 배경 제거 해보겠습니다. 네, 이 사진 스캔 떴고요. 네, 배경 제거 잘 됐네요. 네, 다시 스마트스토어 와주시고요. 대표 이미지, 네, 사진. 네, 우측 클릭하면은 500, 500인데 1000으로 바꿔주겠습니다. 이미지 크기 변경, 특정축 조절하기, 원본 폴더 같은데 저장, 이미지 존재 덮어 쓰시겠습니까? 예, 완료. 화면 우측 클릭하면요. 네, 1000, 1000으로 바뀌었죠. 네, 이거 사용하고요. 네, 나머지 추가 이미지 또 스캔 뜨겠습니다. 네, 이렇게까지 스캔 뜨고요. 추가 이미지 넣어주겠습니다. 네, 추가 이미지 잘 들어왔고요. 동영상 만들겠습니다. 폴더 생성해 주시고요. 네, 요 스캔 뜬 사진들 넣어주고요. 뻐꾸기네요. 네, 뻐꾸기 잘 들어와 있고요. 네, 윈도우 검색해서 사진, 네, 내 폴더에서 가져오기, 뻐꾸기.
네, 전체 선택해주고요. 새로 만들기, 자동 비디오. 네, 전체 다 클릭해 주시고요. 만들기. 네, 이렇게 하겠습니다. 낮음으로 내보내기 해주시면 되고요. 네, 다시 스마트스토어 와주시고요. 동영상. 네, 동영상 가져오기. 연예인 무지 에코백. 네, 이 사이 잠깐 또 네이버 데이터랩 와서 보겠습니다. 패션잡화 여성 가방 숄더백 보고 있고요. 네, 그렇게 늘만한 키워드가 없네요. 역시. 네, 동영상 완료되었고요. 사각, 연예인, 에코백, 무지. 네, 이렇게 넣어주고요. 상세 설명, 네, 상세 페이지 HTML 태그, 네, 복사해 주시고요. 네, 여기서 HTML 작성, 붙여넣기, 미리 보기, 네, 들어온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상품 주요 정보 역시 아니네요. 네, 잭팟 시장, 브랜드 잭팟 시장이네요. 연예인 에코백 넣겠습니다. 네, 재질이 캔버스 원단이네요. 캔버스 패브릭, 노트북까지 수납이 될 것 같긴 한데 경량으로 체크하겠습니다. 이거는 네, 장식은 없고요. 패턴은 무지로, 잠금 방식.
네, 잠금 방식이 나와 있지 않네요. 네, 지퍼로 되어 있네요. 지퍼형 원산지 보겠습니다. 네, 국내산이네요. 네, 국산으로 선택해 놓고요. 제공 모시 가방 그대로 하시면 되고요. 배송 3,000원이었죠? 네, 3,000원 그대로 하시면 되고, 반품 교환 3,000원, 6,000원, 안심케어 설정, 구매 혜택 조건 하겠습니다. 복수구매 2개 300원, 리뷰 작성 시 200원, 400원, 100원, 200원, 100원, 무이자 설정해주고요. 사은품 설정 200원, 400원, 이벤트, 템플릿, 스토징, 고객 리뷰 작성 시 100원. 네, 태그 넣어줄 건데요. 여기 보면은 지금까지 넣었던 에코백 태그가 여성 숄더백, 심플한 에코백, 여성 숄더백, 심플한 에코백. 네, 이렇게 넣어줬고요. 심플이 여기 들어가 있네요. 심플 삭제해 주겠습니다. 모던 스타일링, 걸 크러쉬, 무난한 이렇게 하겠습니다. 사계절, 50대, 10대 여성도 좋죠. 40대, 30대 여성. 네, 이렇게 넣겠습니다. 민자 에코백, 기본 심플 베이지 한 연예인 에코백. 네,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판매자 코드, 네, 상품 코드 여기 판매자 코드 복사 넣어주시고요. 네, 이러면 다 된 것 같은데 검색 품질 체크하겠습니다. 네, 체크할 거 없고요. 상품명도 다 돼 있네요. 네, 이렇게 연예인 에코백, 캔버스 가방, 꾸안꾸, 데일리 무지비, 큰 사이즈 파우치 장지갑, 휴대폰 베이지까지 해서 네, 저장하겠습니다. 네, 상품 보기 하면은 네, 이렇게 연예인 에코백 해가지고 들어와 있는 모습 볼 수 있고요. 할인되고요. 네. 이렇게 상세 페이지 내려오면은 끝에 태그가 있습니다. 네, 태그 이렇게 들어온 거 확인해 주시고요. 네, 리뷰 점수 이렇게 확인해 주시고요. 네, 이렇게 해서 연예인 에코백까지 네, 상품 등록 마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